영혼 구원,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. 이것이 주님이 교회에 맡기신 사명입니다. 모든 성결교회와 교단은 유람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긴박하게 돌아가는 구주선이 되어야 합니다.
다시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. 2023년을 전도의 불씨를 회복하는 복음 전도의 원년으로 삼아야 합니다. 한 성도 한 성도가 전도자가 됩시다. 한 영혼을 위해 전략적으로 나아갑시다. 주께로 이끌어 예배자로 세웁시다. 한 성도 한 영혼 주께로.